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레드필이란 무엇일까? 여러분들의 원론적인 궁금함에 해답을 드리는 영상을 제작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눕니다. 이 여러분들이 레드필이라는 것에 대해서 접하실 때 이 어떤 부분은 굉장히 명확한데 어떤 부분은 좀 모호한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하나씩 짚어가며 여러분들에게 해답을 드리는 영상이 될 텐데요. 일단 우선 이 레드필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뭐냐면 알파 위도우와 genuine desire, 이 개념들이죠. 특히 alpha widow는 genuine desire와 따로 떼어놓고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 alpha widow라는 것 자체가 어떠한 여성이 본인의 인생 알파에게 과거의 genuine desire를 소모를 하고 그 이후에 더 이상 genuine desire를 다시 한번 다른 남성에게 줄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을 alpha widow라고 하죠. 이 지점이 레드필에서 중요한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게 바로 더 이전의 과거의 pickup artist, PUA들과 처음으로 구분점이 생기는 지점 중 하나입니다. PUA들도 여성들의 hypergamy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어떠한 여성들에 대해서는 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여성들의 비합리적인 hypergamy 기능들, 여기에서 PUA들은 정확하게 여성들의 hypergamy적 움직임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지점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genuine desire와 alpha widow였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떠한 여성들은 가치가 높은 여성임에도 굉장한 열망을 어떤 남성에게 보여줄 수 있었고 또 어떠한 여성들은 그것보다 좀 더 낮은 가치의 연애 시장에서의 낮은 가치를 지니고 있음에도 더 높은 알파에게 그런 모습들을 genuine desire 같은 진정한 열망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 투팍과 제이다 그리고 윌 스미스를 보면 이러한 역학들이 잘 드러나고 있죠. 이게 과거 PUA들은 정확하게 설명을 못 해내던 지점이었는데 이 롤로 토마시가 이 지점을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해내기 시작을 한 거죠. 이게 바로 롤로 토마시가 뚫어놓은 첫 번째 red pill 업적 중 하나인 거죠. 또 이게 바로 롤로 토마시가 레드필계의 Godfather, 대부로 칭송받는 이유들 중 하나이고요. 그러나 이 요즘에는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에 대한 지식이 좀 가치가 평가절하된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alpha widow의 숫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alpha widow에 있는 여성들을 디폴트 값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생긴 거죠. 원래는 Alpha widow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인스타그램 이전, 그죠? 이런 소셜 미디어가 많이 발달하기 이전에는 여성의 genuine desire가 지금만큼 드문 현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롤로가 이 genuine desire와 alpha widow를 처음으로 얘기하던 당시에는 훨씬 더 적용하기가 수월한 개념이었던 거죠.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매해 수많은 여성들이 성인이 되고 있고 그러한 여성들은 genuine desire를 마음에 품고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것. 다만 과거에 비해서 그러한 genuine desire를 빨리 본인의 인생들에서 소모할 확률이 올라갔을 뿐이지 여성들은 항상 태어날 때 genuine desire를 마음에 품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언제 소모가 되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매해 genuine desire는 계속 이 세상에 수많은 genuine desire가 세상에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 이것은 언제 소모가 되느냐의 문제일 뿐이에요. 일단 이것이 여러분 레드필의 시작점 중 하나였다라는 거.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는 거죠. 레드필에서 이걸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으로 방금 말씀드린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성들을 구분하고 상대하는 법. 가장 유명한 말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성들은 women make rules for betas, women break their rules for alphas. 여성들은 상대를 베타로 인식하게 되면 더 많은 룰들을 들이밀게 되어 있고 여성들은 본인이 알파라고 인식한 남성들을 만나면 그 룰들을 내려놓게 되어 있다라는 유명한 롤로 토마스의 말이 있죠. 이렇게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성들 구분해내고 어떻게 vetting을 하는가, 이러한 부분들이 레드필에서 또 중요한 내용들 중 하나인 거죠. 초기 레드필에서 굉장히 중요시하던 것들이에요. 본 채널에서도 이 레드필에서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하고 나온 그러한 지식들, vetting 포인트, 그리고 현대사회 소셜미디어와 관련해서 바뀌어진 dating 시장에서 어떻게 alpha widow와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성들을 구분해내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본 채널에서 꾸준히 다루고 있었죠. 또한 alpha widow를 갖고 있는 여성들, 그다음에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성들을 남녀 관계로 끌어갈 때에는 어떠한 것들을 목표로 하며 어떻게 그녀들의 높은 열망을 혹은 호감을 혹은 존중을 유지하면서 남녀 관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 채널이 꾸준히 발전된 형태로 논의를 해오고 있었죠. 이게 두 번째 내용이고요. 지금 현재 제가 레드필에 아주 원론적이고 시작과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PUA로부터 레드필로 진화해 오고 있는 초기 단계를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신 거고요. 이러한 것들이 내용이 다루어지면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오기 시작을 했냐면 타고난 알파들과 이 레드필 지식에 의해서 강화가 된 일반 남성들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타고난 알파들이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레드필적 알파는 어떠한 것일까? Red pill로 훈련된 전성기를 오래 누릴 수 있는 redpill적 알파, 그리고 타고난 natural 알파들, 이들의 차이점과 접근법들. Natural alpha들은 좀 look 이런 부분에 특화된 경향이 있는데 red pill alpha들은 look이 됐건 social status가 됐건 money가 됐건 게임, 사회 지능이 됐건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강화가 된 알파라는 거죠. 특히 사회 지능 부분 측면에서 여러분들도 그전 영상들에서 red pill 구루들의 모임에서 이 논의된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임, 사회 지능을 굉장히 중요시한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 natural alpha들도 게임이 모자라서 나중에 베타로 전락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아졌었고, 다른 부분들 뭐 social status가 됐던 money가 되었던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알파들이 게임에 능하지 못함으로써 베타로 전락하는 상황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게임의 중요성이 대두가 되면서 red pill alpha들은 어떠한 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는가, 비단 여성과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서의 본인의 social status, money, look, 게임들을 어떻게 좀 더 자기개발적으로 발전시키면서 redpill적 알파로 거듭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게 된 거죠. 이게 웃긴 거예요. 뭐냐면 알파 widow들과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성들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그렇다라면 이러한 상황에서 남성들은 어떠한 형태의 알파가 되면 좋겠는가라는 이야기가 이루어지면서 redpill적 알파라는 그러한 부분들이 논의가 많이 되기 시작한 거죠. 다음으로는 이러한 과정 중에서 게임에 대한 내용들이 다루어지면서 이때 red piller들이 깨달은 게 뭐냐면 사회가 남자들을 의식적으로 무력화했음을 발견을 하게 된 거죠. 왜 natural alpha들은 나중에 베타로 전락을 하는가? 왜 대부분의 남자들은 게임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고찰을 하다 보니 사회가 의식적으로 미디어나 뉴스, 교육 등을 통해서 남성들을 무력화했음을 발견을 하게 된 것이고, 이때 남성적인 특질들, masculinity가 많이 억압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된 거죠. 이렇게 여자들의 본성을 이해하고자, 그리고 왜 남자들이 이러한 본성에서 게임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고찰을 하다 보니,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다 보니 feminized 된 현대사회의 본성을 알게 된 거죠. 의식적으로 남자들이 알파적 모습을 보일 수 없도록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러면서 당시의 red piller들은 red pill rage를 경험을 하게 된 거죠. 분노인 거죠. 남성들이 본인들의 성전략과 본인들의 알파적 기질을 발현하지 못하도록 사회가 의식적으로 억압을 하고 있었다. 의식적으로 emasculate, 즉 무력화시키고 있었다. 이 부분을 깨달으면서 당시의 초기 red piller들이 red pill rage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1편이고요. 다음 2편은 멤버십 전용 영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며 그때부터는 이 red pill rage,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듭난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 왜 이 지점에서 red pill이 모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가, 그 외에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겪고 계시는 red pill에 대한 명확한 지점과 모호한 지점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한 경우가 되겠죠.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